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요, 조이시티입니다. 자, 조이시티 제가 오늘 영상 찍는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 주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제가 다섯 시가 되면 됐는데 왜 이거를 가지고 나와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냐면은, 자, 이 차트상으로 너무 예쁘게 나오고요. 다음 주에는 조이시티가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지금 이 시점에서 기록이 남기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음, 제가 사실 이데일리나 매일경제티비 한 오 년 정도 출연하면서 사실 조이시티를 제가 속된 말로 이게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였고 요번에 또 오십 퍼센트 무상증자를 이 주 전에 했잖아요. 그 유상증자를 제가 두 번 다 겪으면서 한 이 년 동안 이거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입을 내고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 그래서 제 회원님들은 이거 추천해갖고 실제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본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시점에서 조이시티를 다시 한 번 더 추천드리더라도 지금 전 고점이 언제죠? 만 칠천육백 원이죠. 커서 따로 보세요. 만 칠천육백 원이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는 만 사천오백오십 원인데 전 고점을 아마 앞으로 뚫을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게 팍팍 떨어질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들이 이걸 잘 모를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는 볼린저 밴드 있고요. 아래는 여기 오비비 있죠. 오비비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엠에이씨디가 있잖아요. 그죠? 이 세 가지 정도는 그래도 볼 줄 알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강의도 제가 많이 할 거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제가 온라인 강의, 이런 차트 강의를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알림 설정을 꼭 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리시면은 제가 앞으로 실시간으로 올라가면 제일 먼저 딸랑딸랑하고 떠요. 그 알림 설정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또 이제 정말 이거 보-, 영상 보면서 이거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 근데 주식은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만 사천오백오십 원인데 언제 사야 될지를 모르죠. 매수, 매도 타이밍이 잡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웬만한 고수들도 못 잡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 상단에, 저 위에 상단에 보면 제 전화번호가 나오고 있죠. 네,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죠. 저쪽으로 전화번호를 문자 일 번 전화를 하셔 문자 일 번, 문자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난 다음에 수익 보시고 난 다음에는 저한테 또 계속 이 영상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온라인 스트리밍으로요. 그래서 유튜브 토-, 통해서 제가 실시간 할 거니까 여러분들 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오비비도 강의를 할 건데요. 지금 보세요. 과열로 올라와 있죠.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차트에 이런 게 없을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과열 정도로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과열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과거에도 보시면 요때 빨간불, 여기 빨간불 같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요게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꺾이는 시점이 있는 거죠. 이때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가격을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라가는 거는 저는 확실히 알겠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냐, 얼마나 단기간에 올라갈 거냐, 매도 가격은 얼마냐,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아니면 요 하단에도 전화번호 나갈 거예요. 그죠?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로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윙 목표가, 뭐 여러분들 또 단타로 뭐 투자하시는 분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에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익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는요. 저 상단에 문자 일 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최근에 이 조이시티 뉴스 보니까 저도 좀 뉴스 보고 다 하거든요. 지금 너무너무 좋은 거죠. 이게 볼게요. P, 피투이 신사업 본격화라는 게 이십삼 일 날 이게 영상이 저기 뉴스가 떴어요. 그래서 조이시티가 지식재산권 아이피를 활용해 신사업 전개를 본격화한다 이렇게 하고, 이게 미국의 북미 시장에서 굉장히 지금 히트를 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중국을 지금 확장으로 영업을, 영, 영업 방향을 영역을 넓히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뉴스 이런 거 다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이 회사의 매출액이 어떻게 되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항상 그 눈여겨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자고요. 그래서 일단 저 구독, 좋아요가 첫 단계고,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게 전화번호 나왔으니까 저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고요. 다음에는 제가 이 조이시티가 또 새로운 뉴스가 나오든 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팁이 나오면은요, 제가 빨리 이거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거 보유하셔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이 있죠. 자, 그래서 제가 그 다년간 제가 이 출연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매일경제티비라든지 이데일리에 출연해서 이 조, 조이시티를 상당 기간 오래 봤으니까 저의 경험을 좀 살리고 싶은 분들은 저기 문자 일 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저랑 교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